서울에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 종로 삼가역. 이곳에서 놓칠 수 없는 핫한 맛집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. 다들 배고플 준비 됐나요? 일. 논대. 가성비 오마카세 끝판왕. 부드러운 참돔 사시미부터 입에서 살살 녹는 전복 내장밥까지 가격까지 착해서 예약 필수. 이. 호반. 여기는 종로의 터줏대감. 모듬전 한입 순대국 한 숟갈이면 겨울 추위도 싹 사라집니다. 빈티지한 감성까지 더해져 완벽한 술 한잔 코스. 삼. 백스트리트 피자. 뉴욕 스타일 피자 먹고 싶다면 여기. 바삭한 도우 위에 고르곤졸라부터 불고기 토핑까지 한 조각만 먹어도 든든. 사. 최부자보쌈. 굴보쌈, 낙지보쌈, 거기에 동태전까지 서비스. 푸짐한 한상 차림에 술 한잔 생각나는 곳. 제대로 된 한식 맛보고 싶다면 여기 강추. 오. 간판 없는 가게. 익선동 감성 터지는 숨은 맛집. 명란 스파게티의 감칠맛, 리조또의 부드러움까지 분위기까지 완벽한 데이트 코스. 종로 삼가역에서 만날 수 있는 맛집 탑 오. 여러분은 어디부터 가보고 싶나요?